차장님 오늘 좀 유난히 화장도 좀 다르고 옷
평상시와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차장님이 아, 네, 인정합니다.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비영리계와 영리계에서 종횡무진 커리어를 쌓아온 사회공헌계의 잔다르크, 한국암웨이의 김혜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캠페인을 진행하게 된 한국암웨이 기업 브랜드팀의 김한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차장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뜻깊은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름하여 꿈을 품는 아이들. 이름도 아름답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암웨이의 글로벌 캠페인인 The Power of Five 캠페인은 전 세계적으로 영양실조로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그렇게 절대적인 기근으로 인하여 죽어가고 있는 아이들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꿈을 품는 아이들이라고 하여 아이들의 영양뿐만 아니라 교육과 정서적인 지원을 함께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이 캠페인은 주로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좋은 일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복지에서도 사각지대 지역이 있는데요. 그곳에 있는 조손가정과 빈곤가정의 아이들을 위해서 한국 암웨이에서 나오고 있는 영양제와 함께 아이들의 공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학용품을 지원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국내 캠프와 해외 캠프를 지원을 하여서 아이들의 꿈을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꿈을 품는 아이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CSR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 암웨이가 내세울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한국 암웨이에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건 굉장히 심플하다는 겁니다. 필요해? 그리고 해야 되는 거야? 가치가 있어? 라고 하면 일단 go 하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집중해야 되는 건 바로 본질, 가치가 있느냐라는 거, 그거 하나에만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한국 암웨이 사회공헌의 가장 큰 가치이자 핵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솔직히 일을 진행할 때 있어서 힘들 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기획을 하지? value를 추구하는 거 좋지만 이건 너무 심하잖아 라고 고민을 할 때가 너무 많고, 그렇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핵심적인 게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되고, 결국은 그거는 이게 가치 있는 일인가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한국 암웨이라는 곳은 pure red color라는 그런 느낌이 나요. 순수한 열정을 담은 그 퓨어한 레드 컬러를 가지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어떤 그런 느낌. 한국 암웨이라고 하면 사람이 느껴지고 결국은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하고 있는 자원봉사 활동, 그것이 바로 한국 암웨이의 힘인 것 같습니다.
또 많이 좀 지치신 것도 같은데
많이 지칩니다. <laughs> 네.
제 얘기 좀 할까요?
<laughs> 네.
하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차장님, 그럼 이렇게 좋은 일에 우리뿐만 아니라 ABO 분들도 함께 하시나요?
당연히 ABO도 함께 참여하고 있고요. ABO 분들은 암웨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십니다. 사실 이분들은 그분들의 열정뿐만 아니라 땀, 그리고 경제적 지원까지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저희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한 ABO 분들 중에서는 한국 암웨이의 기업 가치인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ves라는 가치를 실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삶의 가치를 느낀다라고 고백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기회를 준 암웨이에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ABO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좋은 일에 기회가 있으면 저도 언제든 불러주세요.
Of course, <laughs> of course.
저도 달려가겠습니다.
모두 모두 다 달려와 주세요.
네.
<laughs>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ABO 분들과 임직원 여러분들, 7월과 8월에 있는 국내 드림캠프에 자원봉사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꼭이요.
꼭이요.
꼭꼭꼭.
꼭.